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 엠비씨 뉴스데스크입니다.
우리 근현대사에서 안타깝게 죽음으로 내몰렸던 피해자 유족들이 의미 있는 전국 순례에 나섰습니다.
이들은 이번 순례를 통해 아픈 역사가 재조명되고 피해자들의 넋이 위로받길 기대했습니다.
이념과 대립의 역사 속에 피해를 입었던 민간인 피학살자들, 그리고 그 아픔을 드러내지 못하고 숨죽여 살았던 고통의 시간들이 이번 순례를 통해 재조명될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김종수입니다.
그대 가는 산 너머로 빛나던 새벽별도
그때 저는 가을이었어 가지고 저 갈대밭을 걷는데 바람에 흔들리는 그 갈대 소리가 정말 억울하게 가시는 그 영혼들의 울부짖음 같아가지고 제가 일행을 따라서 저 배 타러 가지를 못하고 저 갈대밭에서 일행이 돌아올 때까지 서성이면서 그 울부짖음과 마주하고 있은 적이 있었어요. 근데 또 이 자리에 오니까 새삼 그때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이번 이 백비 순례에 어떤 분이 그러시더군요. 거대한 싸움을 시작했다고. 처음엔 정말 이게 거대한 싸움인지 모르고 정말 이게 굉장한 역사적인 어, 일인 것 같아요.
머물 수 없는
한국전쟁 전후 민간인 학살지 위령 순례길에 오르며 간단히 출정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여 탄압하고 괴롭혔다. 이번 유월 지방선거에서 국민들은 심판하였다. 우리 민간인 학살 순례단의 남북 정상회담과 북미 정상회담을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어 전쟁이 없는 평화가 강물처럼 흐르고
우리 민간인 학살 순례단은 유족과 함께 남북 정상회담과 북미 정상회담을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어 전쟁이 없는 평화가 강물처럼 흐르고 자유가 들국화처럼 피어오르는 정의스러운 통일 조국을 이끌어내는 초석이 되기 위해 우리는 몸과 마음을 다할 것이다.
십사 연대 주둔지에 도착했습니다. 비석도 없고 표지석도 없고 항쟁과 학살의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일동 묵념. 기무사가 계엄령을 발포하고 촛불을 든 시민들 또 다른 학살을 자행하고 계획한 사실이 오늘도 점심식사 하는데 연일 뉴스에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참으로 참담한 현실입니다. 국가의 안전보장이라는 것, 바로 국민의 안전이라는 사실 이 자리에서 되짚으면서 저희 오늘 순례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십사 연대가 주문한 곳입니다. 이승만 정부가 제주 사사 사건을 진압하라는 명령을 거부했던 날입니다. 왜 거부했느냐? 같은 동족을 살상할 수 없다는 그 마음으로 정부의 명령을 불복종했습니다.
십사 연대 군인들이 군인이라는 신분의 명령을 거부했습니다. 그 명령을 지금까지 우리는 계속 반란이라고 해왔습니다. 근데 저는 이걸 반란이 아니다. 왜? 당시 명령은 반헌법적인 명령이었습니다. 그래서 여수에는 이런 시설이 좀 몇 군데가 남아 있습니다. 이 벙커를 만든 이유는 이제 태평양 전쟁이 발발하면서 연합군이, 연합군이 일제를 이제 일본 본토하고 한반도로 공격하는 것, 그걸 대비한 지하사령부입니다. 지하사령부 형태로 만들어졌고요. 그다음에 이제 천구백사십팔 년에는 십사 연대가 여기에 주둔하면서부터는 이곳은 이제 무기고로 사용되었습니다. 회원해주는 일들을 해줘야 됩니다. 회원해주는 일들을. 근데 전혀 지금 현재 신경 쓰지 않고 있거든요.
차에 실려서 또 옵니다. 다른 학교에서 오는지 어디서 오는지 몰라도 다섯 명, 일곱 명, 열 명 실려 와서 다시 또 꿇어 앉아요. 꿇어 앉으면 그 사람들도 차례로 죽어나갑니다. 그러면 그 숫자가 대충 얼마냐?
하실 분 하시라고 빨리 이거 더우니까 내려가시죠.
여순항쟁으로 학살당하신 영령 여러분, 그리고 자기 자식들로 낙인 찍혀서 말 한마디 못하고 칠십 년을 꼭 이렇게 죽은 목숨으로 싸운 유족 여러분, 분노와 그리고 뜨거운 투쟁의 가슴으로 우리 이제 하나 되어서 이 모든 진상을 규명하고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 되셔야 됩니다. 우리 자비적인 사람들, 원에 맺힌 사람들, 한이 많은 우리들이 하나 되어서 정말 이 땅에 꼭 평화 통일을 이루고, 그리고 여기 가신 분들의 한을 풀어주도록 우리 같이 힘쓰십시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네.
그래서 여수에는 이렇게 통곡에 말은 할 수 없었어요. 이거 말 잘못했다가는 잡혀갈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그냥 조용히 돌 하나 던져주고 돌 하나 세워주고 이랬던 겁니다. 그래서 여수에는 통곡의 길이 두, 두 군데가 있었다. 그 정도로 말할 수 없었던 길, 그곳이 한 곳이 저기 위령비가 세워져 있는 곳입니다. 그 진상규명을 밝혀주고 명예를 회복해주고 나서라도 뭘 하자고 해야지. 아무것도 밝혀주지도 않고 화해해라, 상생해라. 국가가 뭘 해줬는데 지금 화해하고 상생하는 겁니까? 그래서 혹시나 유가족이 아니고 어쩐다 해서 유족들이, 저 같은 사람들이 거리에 나와서 떠들고 뭐 해주라 해서 손가락질 하지 마시고 화해란 말 하지 마시라고 말입니다. 독일을 보십시오. 독일 총리는 세계 이 차 대전이 끝난 지 지금 현재 칠십삼 년이 넘었는데도 폴란드를 갈 때마다 뭐 하고 있습니까? 아우슈비츠에 가서 무릎을 꿇고 사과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가슴 동여맨 영혼이었소.
동안의 역사 깊이 묻혀진 가슴속에 그 돌덩이를 드러내듯이 진상규명을 위한 투쟁의 길을 다짐하며 저희 원원비 백비로 우뚝 선 길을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주십시오.
최소한 명예회복과 진상규명 제대로 해주는 거, 그것뿐이 더 있겠습니까?
어머니한테 들었을 때는 아버지가 보도연맹으로 들어왔었다. 근데 다른 사람들이 보도연맹이라면 완전히 빨갱이라. 그리고 우리를 보는 눈이 빨갱이 자식. 어머니가 그 어려운 환경에서도 나를 위해서 모든 희생을 하시면서 나 하나만은 그래도 키워보리라고 온갖 고생을 다 하시면서 백만, 백만 희생자 가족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와서 열심히 해서 우리, 우리 부모님들 명예회복을 시키고 당신도, 당신도 그 굴레에서 벗어나, 벗어나서 자유롭게 평화를 누리고 살아야 될 거 아니냐.
자, 이렇게 좀 잡아주세요.
네, 형님, 얼르시오.
그런데 여기서 이십이 명 학살을 시킨데 한 사람이 살아서 여기서 요 강으로 뛰어갖고 도망을 쳐서 저 산으로 올라가갖고 경찰이 요 동네 앞에까지 쫓아가갖고 산으로 들어가 보니까.
이곳 보성은 여순 사건과 한국전쟁으로 인하여 약 천여 명에 달하는 민간인 집단으로 학살당하였습니다. 그러나 진상규명은 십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한 채 은폐와 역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추모 행사에 참석 설치 작업이 국회 과거사 기본법 재개정의 촉매체가 될 것을 확신합니다. 에, 여기에서 우리 선친께서 스물두 분이 희생된 장소입니다. 나머지 분들은 어디에 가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조차 모릅니다. 정말로 이렇게 그때의 생각을 하면은 지금도 어르신들의 기억이 말씀하는 것이 생생히 남아 있습니다. 정부는 이 문제 해결해 줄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예, 이곳 학살지 현장에서 예, 예, 학살의 책임자를 고발합니다. 전 보성경찰서장 이봉합니다. 학살의 책임자이며 천구백오십 년 오월 십오일부터 천구백오십 년 시월 십이일까지 전남 고흥 출신으로 알려져 있고요. 일제강점기 시절 고등계 형사 출신입니다. 해방 이후에는 이승만의 일, 일제 순사 출신 제이명에 따라 영암 강진 사찰계 주임으로 재직했고요. 이승만 특진 발령으로 이곳 보성 경찰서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오월 십오일 부임하여 한국전쟁 발발하기 전부터 보도연맹원 및 사상의심자들을 아무런 법적 절차도 없이 천 명 이상을 학살해 악명을 높인 책임자입니다. 화순경찰서장은 하루에 세 사람을 죽이지 않으면 밥맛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 어, 정무 지소장은요, 구례지방에 은신하면서 살았다고 합니다. 이런 자들에 대한 예, 청산, 예, 그리고 처벌 아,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디서 죽였는지, 왜 죽였는지 진상 규명도 안 되고 있고, 어, 그 묘비를 세울 수 없다 하여서 비어있는 묘비, 그 이름을 새기지 못하고 비어있는 묘비를 백비라고 합니다. 아직까지도 진상 규명이 되지 않고 이들에 대한 책임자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들을 이 학살의 현장에서 저희들은 고발하는 바입니다.
학산 윤윤기 선생님의 기념비입니다. 아, 무상교육을 주장하셨고 학산 윤윤기 선생님의 기념비입니다. 마음을 다해 학문을 권장하고 부지런히 힘써 인을 베풀었다. 은혜를 입게 하고 덕을 베풀며 학교를 세워 오래도록 봄이 오다. 위대하도다. 학산 선생은.
학산 윤윤기 선생께서 그 엄혹한 그 일제 그 강점기에 그 제가 알기로는 맨 처음에 학교 세운 곳이 그 봉강리에도 맨 처음에 그 양정원을 세운 학교 터를 가봤는데, 어, 내가 한 삼, 사 년인가 사, 오 년인가 전에 가봤더니 그 옛날에 학교 터에 그 기념비를 그 본 일이 있습니다.
여기는 아, 예, 보성, 여기는 선생님.
숙달된 조교는.
또 민족, 민주주의 전선에서 아주 가족도 돌보지 않고 그렇게 활동을 하셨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좌우합작위원회 시국대책협의회 십삼 인으로 활동하시고 단독 선거, 단독 정부 수립 적극적인 반대, 통일정부 수립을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 바치셨습니다.
여기 오고 싶었어.
옛날하고도 많이 기울어진 것 같네, 느낌이.
응, 진짜. 근데 오늘 오게 됐어.
오셨다면 그때 세상에 정보망이란 게 그러니까 어디 오셨다 그러면 서로 연락을 하기로 되었는가 어쨌는가 그냥 동네 그 조금 아신 양반들이 싹 모여요. 여기 양정원 학교에서도 밤이고 낮이고 그 처녀 총각들이 모여서 공부하고, 나도 그때 그 들은 노래로 막 어둡고 괴로워라 밤이 뭐 새더니 앞장서서 해주신 분들 덕분에 우리나라가 바로 설 수 있고.
배고픈 시절을 때는 학교를 다닐 때 도시락을 못 싸고 굶고 그럴 때에도 어떻게 아버지가 원망스럽던지.
아주 역사의 현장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직 밝혀지지 않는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음, 우리들은 밝힐 수가 없지만은 거기가 역사의 현장도 되고 정말로 전쟁의 아픈 모습이 사라질 것으로 생각합니다.